자, 가보죠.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여기는 데브라 그린. 이곳 켈모리안 채광팀의 조합장입니다. 제 대원들을 서둘러 이곳에서 대피시켜야 합니다. 현재 함선 발사를 준비할 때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함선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음, 보급품이 부족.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예예, 대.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거 괜찮겠네. 그러고 말고 도발적이야. 가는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멍청한 테란놈들이 우릴 건드릴 생각인가.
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뭐든지 할게.
사령관님, 조종사 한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에이, 깜짝이야.
음? 네 소중한 광물을 누가 가져가?
계속하세요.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뭐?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 이동시키면 좋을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후방 지원 대기 중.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오, 난 싸움이 좋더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잘 들으십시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감염체들을 막아야 합니다.
난
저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발사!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
<laughs> 아, 내 심장에 폭탄이 폭발한 기분이야.
잠시 다시 전장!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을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저 괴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재미만 있다면.
함대 경로 설정.
그래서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시작이 좋군요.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다가오고 있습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놈들을 막아야 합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미만 있다면. 가는 그거 괜찮겠네.
어떻게 감사드려야 할지 모르겠군요, 사령관님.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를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완료.
네네.
나한테 재미있게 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미만 있다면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정밀 타격 개시.
재미만 있다면야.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뭐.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있다면야.
안 좋은 일인가요?
그래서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도발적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승 난
자, 준비하시죠, 사령관님. 함선을 안전하게 지켜주십시오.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소중한 이런 거라면 미안.
최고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네 소중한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어. 하지만 우리에겐 탐지기가 있지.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그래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타격 진행 중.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잠시 휴전이 선언된 것 같군요.
아, 이제 우리 둘뿐이야.
빨리 돌아오셔야 됩니다. 다시 전장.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만 있다면야. 부수는 건 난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도발적이야. 그래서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가는 중이야. 그거 괜찮아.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몇 대만 더 대피시키면 우리 모두가 여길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하게 둬선 안 됩니다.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부수는 건 나한테
전 함대 출격한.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사령관님. 적의 공격을 견뎌내지 못할 겁니다.
저 함선을 향하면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역시 저런 기계는 믿을 게 못 됩니다. 켈모리안 조합이 우모자 기술을 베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가는 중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은 정말 몰랐네.
예상보다 훨씬 재밌었습니다.
난 자길 보는 게 더 재밌더라, 맷.